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스프링트랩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삼 편 야생. 여기서 지난번에 샌즈한테 당했죠? 자, 이번엔 컵헤드한테 당할 차례. 컵헤드가 이제 나오니까 컵헤드가 지켜봤죠? 아까 여기서 스폰할 겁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시작.
어이, 뭐야, 뭐야, 어, 뭐야, 여기. 어. 아, 맞다. 나 집주인한테, 어, 그렇게 했었지.
음,
아, 나 여기 뭐야. 정리해야겠다, 이거.
음.
아!
난 나이트메어 컵헤드다. 사망해라.
아! 당신! 당신!
Game over.
누구야? 당신 누구야? 아니, 우리는 왜 어?
음, 음, 음. 어디 있을까?
어, 예.
음, 여기 올라갔나 설마? 이 자식. 안 되지. 이 자식. 그.
총대결이다.
하하하.
잠시만! 잠시만, 이 악당아! 이 기다려라!
어?
너희 아버지를 복수할 테니까!
너희 아버지는 누구신데 그러니?
어?
음.
우리 아버지는 전쟁터에서 살아오, 돌아오신 분이었다.
뭐지? 누가, 누가 맞는 소리가 들리는데?
하지만
음. 숨어. 음. <laughs> 어떻게 올지 보자고. 하하하하하하. 빨리 열쇠 가지러 오라고. 들킬 뻔했네. 받아! <laughs> 와! 이런 제길. 안 돼!
우리가 과연 그러실까?
자,
아, 참나!
어디 보자. 어, 함정이 있을 텐데 괜찮겠어? 에이씨, 아깝군.
아, 아, 안 돼!
당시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지.
네.
우리 아버지는 이미 가셨지만 당신이 그 아버지의 제자 아버지의 목숨을 뺏어간 놈이라고 들었다만.
난 그 아버지의 목숨을 뺏어가진 않았다. 오히려 네가 그랬겠지.
아니?
이 탄창
이십일 세기부터
봐라. 어, 어, 아 뜨거, 아 뜨거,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음,
당시
쏴버려. 하하하하하. 어, 뭐야? 난 너의 복- 내 친구의 복수를 하러 왔다. 내 친구 샌즈의 복수를 하러 왔단 말이야.
아, 그 샌즈는 이미 나가, 나가버렸는데요?
음, 그, 내 친구 샌즈를 죽였으니 너도 죽어야지.
싫은데요? 싫. 당신
쏴버려. 하하하하하. 어, 뭐야? 뭐야? 언제 터졌어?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! 아! 갔다, 갔다, 갔다가. 잠깐. 해마, 아이, 아, 뭐야? 갔다, 갔다, 갔다가. 잠깐. 해마, 아이, 아, 뭐야! 큰일 났다. 탄창이 없어. 이런 쓸모없는 총. 튀자. 이 자식한테 걸렸어. 어떻게 나가지? 그래, 여기서 나가는 거야. 도망쳐버리는 거야. 와! 이제 이겨버렸다. 그는 이겨버렸고, 거기서, 여기서 파괴한 건물은 폐쇄를 하게 만들었고, 그래서 그는 행복하게 살았다.
일단 난 신인 걸 인지하고 있지만 하지만 난 같은 말을 이해하긴 반복하긴 어려워.
하지만 뭔가 망가져 있는 로봇이 앉아있었, 앉아있고 있었는데, 그냥 평범한 로봇이라고 생각했다. 안 움직일 거라는 예상도 했었지. 그리고 그는 떠났다. 하지만 어, 너는 스프링트랩! 널 처치해주지! 받아라! 에, 총알 다 썼네. 총알 장전해버려. 죽어라! 아하하하하하하하. 꺼져! 너네 뭔데? 너네 뭔데 그래? 어? 뭐야 이거? 상자 안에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? 아, 아,
이 아버지의 왼수 농구다. 어, 잠시 욕, 욕은 안 되지. 아니다.
야, 쏴버려. 저 자식 죽여버려야 해. 아,
이거 뭐지?
안돼. 총알 다 썼잖아. 이럴 순 없지. 도망쳐 빨리. 총알 잘 장전하고. 음, 덤벼라! 하하하하하.
당시
나의 모욕감을 준 벌이다. <laughs> 어, 어잉?
내가 아직도
뭐야 이거? 이 쓰레기는 버려. 쓰레기 자리는 왜 나와있어? 음, 영혼의 뿔? 덩크리 덩글. 에휴, 뭐냐 이게. 아이, 뭐야 이거 자꾸 먹히네. 음, 아, 뭔지도 모르는 거 먹지마! 어디 간 거지? 또 어떤 속임수를 쓰려고. 아, 아, 저 자식이 나의 모욕감을 준 넌 죽어. 안 돼. 이런 제길 총알 다 쳤잖아. 아, 아니구나. 여기 있구나. 에이, 장전하다가 따야, 아, 아.
<laughs> 나 내려다. 저 파이버.
자, 이래서 여기서 했었던 상황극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
와, 나 어디까지 날아가?
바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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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깍! 그럼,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
You can be the finest love. You can be the